안녕하세요, 마리수입니다.
네. 대표님, 제가 그냥 궁금한 게 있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요.
네네.
그 200만 원짜리 뭐 이렇게 뭐 비싼 낚싯대들은 정말 뭐 소재가 정말 뭐 좋은 것만 써서 그렇게 가격이 비싼 건지, 그리고 뭐 가성비가 좋은 낚싯대는 가격 대비해서 거기에 맞는 뭐 싸구려는 아니지만 뭐 어느 정도 좀 가격 대비 맞는 그런 소재들을.
싸구려. 그렇지. 맞아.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아. 그러니까 내가 가성비가 뭐 나도 얘기를 많이 들었지.
네.
왜냐면은 가격이 특히 뭐 알리에서 샀는데 문어대를 샀어. 뭐 175짜리 샀는데 오 이거 10만 원도 안 해. 근데 우리나라 거보다 더 저렴하면서 더 튼튼하고 더 강하고 더 질기고 더 좋아. 뭐 가벼운 거는 사실 모르겠지만 그게 맞아.
음,
왜냐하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100만 원대 200만 원대 가면은 뭐 토레이 들어가고 뭐 T1100G로 뭐 말고 가이드링 같은 것도 뭐 후지 가이드 넣어가지고 후지 가이드에서도 뭐 최신형 뭐 다 가지고 뭐 가격 올리기 좋은 수단이긴 해. 이거는 이제 제조자 입장에서 보는 거야. 왜냐하면 나도 여기다가 만약에 후지를 달면 그냥 그만큼 그러니까 매출 단가를 올리고 나는 마진을 더 올릴 수가 있거든. 근데 가장 궁금해하는 저가형 낚싯대는 저가 소재만 들어가고 고가형 낚싯대는 고가의 소재만 들어가고 그게 정확하진 않아. 우리 티노스 공장 같은 경우에는 뭐 카와시마에도 거기서 만들고 있잖아. 거기서 만드는 다른 한국 기업분들도 나까마라고 하지.
네.
그러니까 그 형님이 거기서 이렇게 해서 한국에 전달해주는 낚싯대가 있는데 그런 거 같은 경우에 나랑 똑같은 소재 말았는데 나랑 2배 차이나. 그런 건 어떻게 설명할 건데?
음,
내 소재가 같아. 그리고 그 중국의 화북지방 그 허베이에서 나오는 제품은 굉장히 저렴하거든. 끊어진 원단 같은 것만 모아서 파는 데가 있어. 그걸 또 사다가 만드는 낚싯대 공장이 있어. 그러니까 왜 그런 경험 있는지 모르겠는데 딱 챘는데 그냥 와장창하고 부러지는 거. 원단이 끊어져 있는 원단으로 마른 거야.
어,
그러니까 걔네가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건 아닌데 만들다 보니까 그런 짜투리 남은 건 버려야 되는데 그런 것만 또 모아서 사가지고 만드는 공장도 있어.
음,
말도 안 되는 공장이지. 지금은 카본 다 똑같다고 보면 돼. 그러니까 토레이 카본을 넣었느냐 아니냐만 우리 소비자는 그것만 일단 보시면 돼. 아, 여긴 토레이 넣었으니까 조금 더 비싼 건 맞고 토레이를 넣지 않았으면은 거의 다 같다고 보면 돼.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좋은 원단 쓰잖아. 우리 어디 있어?
네.
SK.
네.
SK 카본 원단 쓰잖아. 지금 이런 후퍼 같은 것도 지금 SK 카본 원단을 쓴 거야. 그러니까 소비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비싼 낚싯대는 비싼 소재, 저가형 낚싯대는 저가 소재.
일부는 맞아. 근데 그게 다 맞진 않아. 특히 조심해야 될 건 중소기업이야. 대기업 브랜드가 아니고 중소기업 브랜드인데 막 3, 40만 원짜리 이렇게 가고 이러면은 그런 건 좀 조심할 필요는 있지. 내가 제조자가 생각하는 입장에서 3, 40만 원대의 낚싯대는 토레이 카본 T1100G 넣어야 돼. 그리고 가이드링 넣어야 돼. 후지 가이드링. 그 정도는 해줘야 돼. 그래야 보통 20만 원 이상 받을 수 있는 거지. 근데 그렇지 않아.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볼 때 무게가 좀 비슷해. 그럼 의심해야지. 얘기가 좀 다르게 튀어나가긴 했는데 일단 소비자분들께서 생각하시는 저가는 다 싸구려로 했겠다, 뭐 고가는 다 비싼 걸로 했겠다, 다 맞진 않지. 일부는 맞지. 근데 일부가 맞으려면 가격이 확실하고 그 확실한 소재가 들어가야지. 그래야 맞는 소리지.
아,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더 궁금점이 드는 게 있는데, 정말 좋은 소재로 낚싯대를 만들었어요.
음,
뭐 후지 가이드링을 쓰고 만약에 뭐 카본도 뭐 40톤 정도 이렇게 쓴 거랑 가성비가 좋은 소재로 낚싯대를 만들었을 때 가격 차이가 이렇게 좀 많이 나는데, 그게 그 정도 가격의 차이 날 만큼의 성능이 떨어지는지 그걸 좀 알고 싶긴 하거든요.
음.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만약에 민감함이 그게 치닫는 낚시가 좀 바다 찌낚시, 이제 갯바위 낚시잖아.
네.
갯바위 낚시 같은 경우에는 정말 고수분들도 많고 그쪽 분야는 정말 그 한치의 오차로 민감함의 차이가 나. 그 민감함이 낚싯대의 무게중심이냐, 아니면 낚싯대의 무게냐, 내가 들고 있는, 아니면 얘가 앞에서 휘어지느냐 뒤에서 휘어지느냐, 이게 다 달라. 낚시꾼들마다. 무게감이 있는 낚싯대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가벼운 낚싯대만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가볍지만 앞쏠림이 없는 좀 무게중심이 좋은 낚싯대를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. 근데 예를 들어서 문어대 빡대야. 고가와 저가가 있어. 뭘 느낄 수 있을까? 뜯어내야 돼. 피문어 뜯어내는데 고가와 저가의 차이점 어느 정도 무게는 또 나와야 또 그만큼 또 뜯어낼 수 있을 거 아니야.
네. 네.
그치? 뭘 느끼겠어 거기서.
큰 차이점은 없을 것 같은데요.
그렇지.
네.
바로 그거야. 나는 그렇게 생각해. 그러니까 제조자 입장에서 볼 때는 내가 뭐 소비자였을 때도 그렇고 난 자기 만족인 것 같아.
그러면 근데 일본 제품들이 낚싯대가 유독 좀 비싼 제품들이 많잖아요.
비싸지.
네. 그리고 네.
나도 못 사.
그리고 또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고 하면은 지금 뭐 중국 제품들이 사람들이 지금 많이 알고 있는데, 일본하고 중국 낚싯대가 뭐 기술력에서 큰 차이가 있을까요?
사실 일본이 이제 선구자의 역할은 했지. 사실 우리랑 중국은 사실 그걸 카피하는 수준으로 가고 있는 게 난 맞다고 봐. 왜냐면 내가 아는 나까마 형님들도 전부 다 걔네들 거 가지고 이제 뜯어보고 뭐 잘라보고 해서 뭐 무게 재보고 그래서 이제 디자인만 바꿔가지고 하는 게 우리의 현실이거든. 근데 중국은 조달력이 빨라. 후지 가이드링이 거기에 있거든. 그리고 시마노 다이와도 공장이 거기에 있잖아. 뭐 물론 일본에서 생산한 것도 있지만 후지 가이드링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주문을 넣잖아.
네.
그럼 중국에서 와. 중국이 카피의 제왕이긴 했지만 걔네가 정말 많이 쫓아갔다고 봐.
어떤 점에서 그렇게 느끼시는 거세요?
너 카와시마이 써봤지?
제가 쓰고 있습니다.
아, 그래, 어때?
<laughs> 솔직히 그거의 모티브가 되는 그 낚싯대는 써보지는 못했는데 그 전에 여러 낚싯대를 좀 이렇게 이소대를 많이 써봤어요.
어.
근데 그 가격 대비 낚싯대 중에서는 지금까지는 최고인 것 같아요.
그 친구가 왜 그렇게 낚싯대를 잘 만들었냐면 걔가 20년 동안 민물 낚싯대만 만들었어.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중국에 좀 괜찮은 회사랑 해가지고 이제 걔가 OEM 좀 만들어주고 있는데, 그러니까 이 친구들도 뭐가 달라졌냐면 일단 좋은 재료 쓰자 이거야. 그래야 좋은 낚싯대가 나온다라는 걸 다들 알고 있어. 그리고 지금 중국도 달라진 게 중국도 이제 루어 낚시를 시작을 했거든. 지금 후지 가이드를 달아야 팔려. 걔네 후지 가이드 안 달면 안 살라 그래. 중국 애들도.
좀 눈이 많이 높아졌네요.
아, 인식이 많이 달라졌어.
네.
그리고 걔네 민물 때 보면 작살나. 진짜 장난 아니야. 정말 가볍고 걔네 장절이거든.
네.
긴데도 가벼워. 근데 무게중심 다 맞춰놓고.
뭐 인터넷 쇼츠 보면은 막 가스통 메고 막 이렇게 뭐 드는 것도 있고 막 그러는 것 같은데.
어, 어. 근데 그런 게 정말 안 좋은 재료 써서 그런 게 구현되겠어? 가능하지 않아. 그러니까 거기에 빠지지 마. 저가니까 안 좋은 거 썼겠지. 뭐 저거는 좋은 거 썼겠지. 아니, 그게 낚싯대를 결정짓는 원인은 절대 되는 거 아니야.
마리수는 이렇게 한국 우리 기술로 가지고 이렇게 중국에서 제조를 하고 있잖아요. 저희 유튜브 콘텐츠나 아니면 어떤 댓글들에서 그걸 좀 많이 봤는데 마리수가 중국 브랜드인지 한국 브랜드인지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?
그 정확한 답을 많은 분들이 주셨는데 항상 국산 브랜드 화이팅, 국산 로드 화이팅. 그래서 내가 옛날에 그것도 모르고 내가 꼭 뭐 거짓말을 했나 그래서 내가 막 댓글로 이제 달았어.
네.
아, 저희 중국에서 만듭니다. 근데 그 밑에 또 댓글이 달려. 알아요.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, 나만 중국 브랜드 뭐 중국산 낚싯대라고 생각을 했나? 그 생각을 했는데 이제 몇몇 친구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시마노나 후지 가이드링 또는 뭐 아니면은 다이와 같은 것도 다 중국에서 만들잖아. 그치?
네.
여기,
중국의 공장, 그러니까 본사는 일본에 있고 공장은 중국에 있는 식으로.
그렇지, 그렇지. 그러니까 일본에서도 뭐 만드는 게 좀 있지.
네.
근데 보통 중국에서 이제 만들지. 왜냐면 대량 생산하려면 중국으로 가야지.
그럼 마지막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뭐 가성비템, 뭐 가성비가 좋은 낚싯대 이렇게 많이 하고 있는데, 입문하는 그런 낚시인들에게 정말 가성비 있는 낚시를 구매할 수 있는 요령을 좀 알려주시겠어요?
이건 이제 내 주관입니다. 제 주관이에요.
네.
먼저 용도. 좀 약간 특징 있는 낚싯대. 뭐 예를 들어서 뭐 쭈꾸미 낚싯대, 뭐 문어 낚싯대, 막 이런 거서부터 해가지고 되게 많잖아. 그 필드에서만 쓸 수밖에 없는 그런 건 난 권하고 싶지 않아. 그거는 내가 배를 1년에 몇 번이나 탄다고. 그래서 차라리 뭐 쭈꾸미를 가든 뭐 문어를 가든 뭐 아니면 열기 낚시를 가든 뭐 락피쉬를 가든 뭐 하든 올라운드로 쓸 수 있는, 성경이 조금 두껍더라도 조금 무겁더라도 나는 오히려 올라운드를 좀 권해드리고 싶어.
네. 음,
그러니까 범용으로 이것저것 쓸 수 있는, 뭐 예를 들어서 이런 후퍼, 이거 지금 저희가 1200대 정도 넘게 팔았거든요.
음, 네.
아, 괜히 이거 홍보하고 있네. <laughs> 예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카고 낚싯대면 그냥 정말 이런 거 배에서 써도 되고 갯바위에서 써도 되고 방파제에서 써도 되고 그리고 뭐 원투로도 쓸 수 있고, 그러니까 범용으로 쓰시고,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AS.
음, 네.
AS가 안 되는 낚싯대는 그거는 안 돼. 1년 정도는 책임져주는 AS가 되는 낚싯대. 그리고 이제 보셔야 되는 게 무게를 한번 봐야 돼. 다 똑같아. 근데 가격만 다르잖아. 무게를 보라고 하는 이유가 소비자들이 카본 몇 톤이 몇 프로 들어갔는지는 알 수가 없어. 그러니까 특히 피하셔야 되는 게 2, 30만 원대. 살려는데 2, 30만 원대야. 그러면 걔랑 가격이 좀 저렴한 낚싯대들 평균 잡아가지고 무게를 비교해 보는 거야. 얘가 오히려 무거울 경우도 있어. 그러면 40톤을 두껍게 만 거 아니야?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. 근데 별반 차이 안 나. 그래서 무게는 한번 좀 보셔야 돼.
그러면 요즘 계절에 선상 뭐 카고낚시나 카고낚시, 그다음에 뭐 감성돔낚시, 이런 요 낚시를 좀 많이 하는 시즌이잖아요. 우리 회사 브랜드 낚시 중에 예, 후퍼라는 낚싯대가 있는데 AS도 되게 많이 안 나오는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.
아, 후퍼, 후퍼.
그래서 그만큼 잘 만들어진 낚싯대인데 오늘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이렇게 올려놓으신 이유가, 제가 좀 이렇게 나쁜 사람이 될 수 있는데 저는 맨날 계속 이벤트를 <laughs> 해달라, 이벤트를 해달라 하는데, 네.
<laughs> 아, 뭐야? 아, 뭐야? 갑자기 왜 또 이벤트로 가?
또 저희가 또 가성비가 좋은 제품 중에 또 하나잖아요, 후퍼가.
예, 예.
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써보시고 이게 정말 가성비가 좋은 제품인지 안 좋은 제품인지 네.
아, 근데 이거는 뭐 저번처럼 막 무식하게 막 10대 이렇게 못 드리고, 실장님 이거 몇 대?
<laughs>
세 대? 그래, 그래. 이거는 세 대만 드리자. 세 대는 드리고.
세대는 어떤 방식으로 드릴까요?
대표님께서 이런 궁금한 점들 질문해 주는 거 좋다고 하셨으니까 질문이랑 같이 좀 남겨달라고 하면 좋지 않을까요? 다음 유튜브에 그 질문들로 또 저희가 답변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은데.
아, 참. 좀 어려운, 난해하긴 한데, 원산지 둔갑. 그 깔 건 까야 돼. 왜냐면, 아니, 정말 made in Korea이신 분들이 피해볼 수도 있는 거야, 그런 건.
오늘의 이 영상을 간략하게 한마디로 정리해 한번 주시겠어요? 가성비가 좋은 낚싯대는 그냥 뭐다?
가성비가 좋은 낚싯대는 자기 만족이다.
저는 가성비가 좋은 낚싯대는 마리수다 라고 할 줄 알았는데 <laughs> 그렇게 알았는데 그게 안 나와서 좀 당황했네요.
아, 나도, 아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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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생각을 했어.
<laughs> 네.
생각을 했는데, 아유, 내 거 홍보할 거 다 홍보했는데, 거기서 뭐 또 그래.
네.
아, 당연히 마리수지. 근데, 100만 원짜리로 만족하시는 분 계실 테고, 5만 원짜리로 분명히 만족하시는 분 계실 거야. 기왕이면 내 호주머니에서 돈 적게 나가서 만족하는 게 좋은 거잖아. 그래서 마리수가 최고지.
네. 네. 오늘 영상은 이렇게 정리하고요. 앞으로도 저희가 이제 유튜브에서 소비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점을 많이 다뤄드리려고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성실히 답변을 해줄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
오케이. 뭐, 아무튼, 아, 너가 끝내라, 야.
네.
<laughs> 내가 끝내려고 그랬다.
<laughs> 영상이 많이 길었는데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